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자, 오늘은 QTHC 요리대학교 이제 졸업식을 참석을 했는데요. 이 영상은 제가 이제 lockdown 전에 조금 시드니의 확진자가 0명 이렇게 기록했을 때 남긴 영상인데, 졸업한 학생들이 좀 보고도 싶고, 그런 마음에 영상을 조금 다듬어 봤습니다. 지금 현재는 lockdown이 풀린 상태지만 그래도 예전과는 다른 분위기로 모임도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하루빨리 조금 예전의 모습을 다시 찾아서 정상적인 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곧 QTHC의 이제 마지막 또 졸업식이 열릴 예정인데, 이제는 예전과 다르게 좀 이제 북적북적한 모습에서 학생들의 졸업식을 지켜볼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French.
스터디버드라는 프랑스 유학원의 대표이고요. 제 친구입니다. 혹시나 프랑스로 가실 분들은 꼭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연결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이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이제 졸업식이 끝나고 이제 저희 술 한잔 하면서 참 그립네요.
술자리 왔어요.
오늘 졸업했어요.
요 영상인데 한번 범서가
졸업생들이랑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답답해가지고, 아주 많이 답답해서 지금 좀 열이 받는 상황이 지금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카메라를 급히 켰는데 우리 뭐 졸업생들 고민을 한 번씩만, 고민 한 번씩만.
저는 졸업했는데 영어 점수가 안 나와서 이제 한국을 가야 되는 게 저는 진짜 제일 큰 고민인데, 이번에 <laughs> 호주 정부에서 이제 한국에서도 졸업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해서 <laughs> 이번 간 김에 열심히 해서 점수해서 졸업생 비자 신청하는 게 제 가장 큰 고민입니다, 현재.
내가 한 번만 해주세요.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아, 야, 나 이거.
마루코 이제 다음 네 차례다. 저는 고민이 이제 졸업을 할 건데 어떻게 앞으로의 방향을 잡아야 되고, 이제 만약 영주권 생각하고 있다면 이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 나가야 될지가 그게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나 이 진짜
괜찮습니다. 해보세요. 자기 성찰.
자성찰이라잖아.
지금 요즘에 현타를 느낍니다. 왜냐면 <laughs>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저에 대한 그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방식에 대한 조금 약간 회의감과 <laughs> 네, 진심으로 네, 그런 게 듭니다. 빨리.
아,
저는 일단은 너무 혼자 생각하고 조언을 찾으려고 하지 않았던 게 참 많이 후회스러운 것 같습니다. 많이 좀 더 찾아뵙고 말을 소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너무 날건데 <laughs> 날건데 셰프님. 너무 날건데 저희.
근데 어차피 필터는 내가 해줄 거야.
아니, 필터가 아니고 이게 대놓고.
근데 이런 고민들을 내가 유튜브로 남겨드리겠습니다.
편집을 야무지게.
남겨드릴 테니까 많이 좀 참고하시고, 어차피 모든 사람의 고민일 거니까, 네, 아무튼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파이팅!
나중에 제가 볼 수도 있으니까 공부 좀 해라 좀 진짜. <laughs> 아니, 기록 한번 남기겠습니다. 이게 공부 좀 해라 범석아. 아 진짜.
아, 이게 자동적으로 바뀌는구나. 그래서 오늘 집에 갑시다.
네, 이제 가죠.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지원아, 오늘 가자. 오늘 졸업생 마치고 잘 가자. 자, 여러분.
I came to Australia 3 years ago. I was looking for quality of life.
Living in Brazil wasn't easy. There's so many things that you leave behind. You leave your family, you leave friends. At the same time, they were sad, they were very happy for me. There's a big mix of culture here in Australia. This mix creates this different style of cooking and cuisines.
Being a student at Quality Training and Hospitality College gives me this feeling of being part of a family.
Every day <laughs> that I wake up, I feel very lucky to be studying here at QTHC.
All the staff are extremely caring and helpful.
Everybody's so friendly and very polite. I'm very happy to be here.
It suits me perfectly.